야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난 괜찮아 난 부럽지가 않아 한 올도 부럽지가 않아 어? 자랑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난 괜찮아 난하이멀 써서 전혀 부럽지가 않아 어? 네 머리가 영원하겠니 내이 하이모가 영원하겠니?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누구는 탈모가 없고 수시 엄청 많아. 그럼 상당히 부럽겠지, 짜증 나겠지. 근데 입장을 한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 수시 많아서 행복할까? 탈모가 아니어서 만족할까? 세상엔 탈모인 놈과 탈모 예정인 놈만 있지. 짜증나는 거야 누가 더 짜증날까 널까 날까 몰라 그런데 세상엔 말이야 부러움이라는 걸 모르는 놈도 있거든 그게 바로 나야 <laughs> 박수쳐도 되는데 <laughs> 아우 좋아 <laughs>